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마의 facial cleansing brush 소개해드릴 거예요. 요즘 많은 브랜드에서 이렇게 나무에 솔이 달린 형태의 facial cleansing brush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 제품이 이제 다들 자기 나름대로의 자기 브랜드들만의 특장점이라든지 자랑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내세우는 그런 포인트가 있겠지만, 정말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쿠마의 제품 같은 경우 진짜 사용해보면 정말 사용자의 입장으로 자극도 없이 좀 편안하게 좀 클렌징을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썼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우선은 제품 박스는 그냥 별다른 것 없어요. 이렇게 제품명이랑 제품 모양도 이렇게 지금 싹 들어가 있고, 이 제품이 지금 제품의 사항이라든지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지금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원래는 이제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어서 새 제품임을 좀 확인하실 수 있고, 안쪽에도 그냥 이렇게 박스 안쪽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맨 처음에 요거 나올 때에는 제가 그걸 원래 보관을 했었는데 지금 없어졌네요. 여기 이렇게 투명한 그 플라스틱 막, 그 필름 있죠? 그걸로 요렇게 모가 흐트러지지 않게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래서 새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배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제품 여기 재질이 나와 있는데요. 인조모, 알루미늄, 그다음에 나무, 그리고 면 100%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면 부분은 요걸 거고요. 나무도 요걸 거고, 그다음에 요건 인조모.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테두리가 있잖아요. 요 부분이 지금 알루미늄이에요. 그러니까 모를 아주 잘 잡아주면서도 쉽게 이제 녹이 슬거나 아니면은 그렇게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제품의 이 미세모, 요 모가 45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0.045mm가 이게 머리카락보다 얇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미세모가 모공 속 노폐물, 그리고 블랙헤드, 피지, 각질 등을 말끔히 제거해줘서 매끈하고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특이한 게 이 끝부분 있죠? 끝부분 이것도 다 수작업으로 호작업을 한대요. 왜 우리 붓 같은 거 만들 때 호작업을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처리를 해둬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훨씬 더 좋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말로 이 제품만의 있는 그 특징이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아주 빽빽하게 지금 뭐가 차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지금 손으로 이렇게 밀어봐도 속으로 안 보일 정도로 모가 굉장히 빡빡하고 힘도 좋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문질러도 아픈 느낌 전혀 없고 따가운 느낌도 전혀 없고요. 피부 좀 예민하신 분들도 이렇게 문질렀을 때 따가움을 전혀 느끼실 수 없을 정도거든요. 제가 몇 명한테 테스트를 해봤는데도 전혀 얼굴에 지금 따가움이 안 느껴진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지금 말라있는 요 느낌, 지금 살짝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제 눈엔 보이는데 요렇게 지금 뭔가 갈라지는 느낌이 보이거든요. 제가 물에 살짝 적셔 볼게요. 물에 적셔서 보시면 요렇게 지금 내천자로 안쪽에 지금 이게 뭐지? 왜 갈라지지? 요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 안쪽에요 나무 처리를 해두었어요. 여기 그러니까 나무 조각, 우드 패널? 이렇게 지금 쓰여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제가 제품 박스에서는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네요. 안쪽에 이렇게 나무 조각이 하나, 여기도 둘, 그다음에 이쪽에도 셋. 지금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왜 들어가 있냐면요. 이런 제품들 사용해 보신 분들, 그리고 또 저는 그 전동 브러쉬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모가 중간에 뭉치잖아요. 이렇게 뭉치고 나면 이 부분이 앞으로 쏠려요. 그럼 더 이렇게 더 빼쪽해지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제 다른 부분들로 이렇게 얼굴을 지금 씻어야 하는데 이게 앞으로 나와 있으면 이 부분이 얼굴에 훨씬 더 많이 닿겠고 또 더 자극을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도록 뭐가 뭉치지 않게 만들어둔 게 이 내천자의 요 기술이에요. 이것도 세심함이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다 하나하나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아마 다른 제품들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facial brush고요. 그리고 이 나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아마 오래 좀 쓰고 나면 좀 거칠어지거나 좀 이렇게 햇빛 같은 데 말리시고 그러면 정말 갈라지거든요. 그런 것들만 좀 주의해서 보관만 잘 하신다면 특별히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나무 타입은 진짜 기름 먹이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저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직 확실하게 제가 확인을 한 건 아니지만 왜 나무로 된 브러쉬 같은 것들은 자꾸 이제 참기름 같은 거나 <laughs> 아니면 올리브오일 같은 걸로 이렇게 코팅을 하면 더 좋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확실히 그게 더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우선 얼굴 사용하기 전에 브러쉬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물에 적시면 요렇게 내천자가 생기고, 또 이거는 모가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좀 약간 이렇게 짜줘야 돼요. 이렇게 잡고 짜주셔도 안쪽에 물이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클렌저 사용하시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 좀 거품이 좀 좋은 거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하고요. 그리고 다른 그냥 손으로 내시는 것보다 거품이 훨씬 더 잘 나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냥 사용하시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이렇게 문지르시면 정말로 미세하게 이렇게 지금 거품이 일어나요. 쓰시다가 물 조금 모자란 것 같다 싶으면 살짝 묻히셔서 어쿠 이렇게 살짝만 닿아도 물이 확 생기거든요. 빨려 들어가니까 그 부분들을 좀 조심하시면서 쓰시면 되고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런 브러쉬들은 사실 정말 모공 속까지 다 닦아주기 때문에 왜 오렌지 같은 거 테스트하는 거 되게 많이 보셨죠? 그래서 저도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제가 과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제품의 느낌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계속 문지르고 있어도요, 따갑다거나 아니면은 진짜 붓이 왔다 갔다 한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 그냥 부드럽게 마치 타올이 지나가는 것처럼 그 정도의 자극밖에 안 돼요. 그래서 피부 좀 예민하신 분들도 굉장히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느낌들 지금 보시면 이제 제품 자체가 뭐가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거품도 정말 진짜 아주 미세한 생크림 같은 거품을 내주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지금 손 닿자마자 또 이렇게 막 없어지는 거 보면 진짜 아주 공기방울 자체가 굉장히 미세해서 세정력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브러쉬로 하신 다음에 닦아내시면 이렇게 클렌징도 이렇게 깔끔하게 뽀독뽀독하게 이렇게 잘 돼요. 이런 뽀독뽀독한 느낌이 사실은 피부에 정말 좋은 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끌미끌한 것도 좋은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피부가 건조하지 않는 정도 내에서 뽀독뽀독한 느낌을 준다면 진짜 그거는 정말 세정이 제일 잘 됐다고 보시면 되실 텐데요. 제가 얼굴에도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통 이제 하실 때는 그냥 편안하게 세안하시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물을 해면으로 좀 묻힐게요. 이렇게 묻히고 얼굴을 이제 충분히 적신 상태예요. 그리고 또 전 아까 여기 써놨으니까 조금만 더 할게요. 이렇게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물을 적당하게 짜주고, 저는 그냥 이대로 그냥 대충 이렇게 묻힌 다음에 돌려요.
굉장히 미세하게 제품이 이제 느껴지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건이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들고 이렇게 막 문질러도 사실은 막 뭐가 뾰족하게 느껴진다거나 자극이 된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이런 코 부분들도 이렇게 미세하게 코 옆 부분들도 해주시면 블랙헤드라든지 그다음에 노폐물 같은 것들이 굉장히 얼굴에 잘 녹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 녹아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잘 없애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저는 사실 눈 위에도 해도 괜찮더라고요. 별로 막 따갑다거나 그런 느낌 안 드는데, 사실은 이제 원래 눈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세심하게 세안해 주셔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생각해 보시고 본인의 선택에 저는 맡길게요. 저는 사실 눈가에도 이 제품으로 해요. 워낙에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자극이 전혀 저는 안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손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피부결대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의 느낌으로 세안을 해주시고, 저는 이거 사실 목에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편해요. 목에 하면. 막 목 클렌징 하시는 거 좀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요런 facial 클렌저 이런 제품도 마찬가지고 전동 타입도 그렇고요. 그런 것들이 세안하기 굉장히 편리해요. 이렇게 지금 요 정도 하면 사실 각질 제거도 사실 안 하셔도 되고요. 매일매일 각질 제거를 여기 해주니까 특별히 필링제를 산다든지 이런 거 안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사실 많이 무리가 없을 거예요. 특히 또 건성 같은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예민한 분들은 사실 각질 제거 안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요런 거 사용하시면 참 좋고요. 그리고 코 부분만 한 번만 더 할게요. 근데 요런 브러쉬 타입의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코 지우다 보면 코 안쪽으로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좀 찝찝한 느낌 드는 거? 근데 많이 심각한 부분들은 아니니까 제가 느껴지는 거 다 알려드렸어요. 요렇게 씻고 나신 다음에 이제 헹구시는 거예요. 마찬가지 편하신 방법대로 헹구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해면으로 닦을게요. 이렇게 또 닦아내주시고, 이렇게 메이크업 하시고 난 다음에도 이 제품 사용하시면요, 클렌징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돼요. 모공 속까지 다 닦아주는 느낌이라서 베이스 메이크업도 굉장히 잘 지워주고, 저는 마스카라, 왜 물로 지우는 마스카라 있잖아요. 그런 것들 사용한 날, 그리고 아이섀도우랑 이렇게 심각하게 왜 있잖아요. 아이라인 진짜 곱게 그린 그런 날만 아니라면 아이섀도우에 그냥 섬유질 마스카라 요런 것만 한 날은 특별히 따로 눈 안 지우고 이렇게 쿠마 요 브러쉬로 지우거든요. 그러면 진짜 신기하게 그 아이라인 뭐죠? 아까 아이 클렌저 그거 사용한 전용 클렌저 사용한 것만큼 굉장히 깨끗하게 그렇게 클렌징이 돼요. 자, 이렇게 저는 클렌징을 마쳤어요. 피부 자극된 느낌 전혀 없죠. 그러니까 차라리 진짜 해면으로 닦아내는 그 모습이 더 붉을 뿐이지 다르게 얼굴이 막 좀 따가워 보인다거나 아니면 저는 늘 제 리뷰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손만 대도 붉어져요. 얼굴 쉽게 붉어지는데 지금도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죠. 근데 이 제품은 정말로 피부를 좀 편안하게 느끼게 해줘서 그런 부분들도 진짜 예민한 피부 가지신 분들 그리고 피부 좀 얇으신 분들한테도 이 제품 참 괜찮으실 거고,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제품 묻어있는 거 헹궈 보시면요, 이렇게 몇 번만 짜주시면 금방 또 클렌징이 또 되고, 저는 이제 요렇게 한번 씻은 다음에 다시 또 살짝 소량의 똑같은 폼 클렌저나 아니면 샴푸 같은 걸로 저는 좀 이렇게 헹궈요. 헹구고 나면 어머나, 이게 진짜 물 짜보시면 이 작은 브러쉬 하나에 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지금도 제가 좀 다 짜지는 못하고 보여드리네요. 이렇게 이제 브러쉬 이렇게. 저는 말릴 때도 일부러 이렇게 안 해놓고요. 이렇게 좀 펼쳐놔요. 그래야 좀 빨리 마르거든요. 아무래도 이 브러쉬 뭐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진짜 싹 마르지는 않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펼쳐놔 주시면 좀 더 쉽게 말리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저 요렇게 하고 말려보면 하루 만에 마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젯밤에 내가 요렇게 해서 말렸다 그러면 다음날 저녁에도 또 요 정도고, 저는 아침에는 이거 그렇게 막 열심히 사용 안 하거든요. 그냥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저는 충분한 느낌이 들어서 저녁에만 저는 사용을 하는데 아침에 한 반 이상 말라 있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해두시고 말리시면 꽤 오래 말리셔야 돼요. 그런 부분들도 자신의 방법에 맞게 이렇게 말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모양 자체가 손으로 잡는 요 사이즈가 굉장히 잘 맞아서 쓰기도 괜찮으시고, 요렇게 잡으셔도 되고 요렇게 잡으셔도 되고 하니까 사용하는 그 편의 자체에서는 정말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었어요.
뭐가 굉장히 진짜 얼굴에 부드럽게 느껴지는 부분도 너무너무 신기했고요. 그리고 안쪽에 저 우드 칩을 우드 칩 그거 맞아요. 설명에서 그렇게 봤었는데 우드 칩을 넣어놓은 그 부분 자체도 진짜 굉장히 아, 이거 이래서 이렇게 해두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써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뭉침이 정말 안 생기고 또 그 뭉침 때문에 저는 정말 사실 한 번씩 저 그 진동 브러쉬 쓸 때에도 이렇게 뭉치는 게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참 좋았고요. 그리고 또 이거 냄새가 안 나요. 몰라요. 저는 제가 잘 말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이런 것들을 사실 여름철에 굉장히 눅눅할 수 있거든요. 근데 냄새 맡아봤을 때도 냄새 잘 안 나요. 그러니까 항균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도 참 좋고, 그리고 이렇게 알루미늄 처리되어 있는 것도